안녕하십니까, 먹두리 백성화입니다.
둘째 백성철입니다.
셋째 백성열입니다.
자, 오늘은 육회하고 육회비빔밥을 해 먹을 거예요. 먼저 이 육회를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일단 이걸 풀어, 이렇게
한 점 먹고.
풀어가지고 엄청나게 했네. 진짜 맛있네요.
맛있네.
형, 이게 육회가 왜 이렇게 크게 썰었어? 홍어채 같은 게 생겼네.
이렇게 원래 큼직큼직하게 썰어야 해요. 얄포름하게 썰면 씹을 맛도 별로고. 어?
형, 선물.
뭐냐? 모자?
응.
오, 씨. 누가 줬어 이거?
이거 3개 고양이라고 이거 왔는데 최성열 씨라고 이렇게
어. 아, 성열이하고 이름이 똑같네?
성만 틀려. 근데
성만 틀리구만. 아, 힙합 모자 같네.
아따, 나 모자 진짜 잘 어울리는데.
아, 힙합 모자예요. 그래 놔도.
이거 옆에로 쓰면 이거네? 뭐 구독도 써졌네, 구독.
구독, 진짜 신경 많이 써서 해준 거예요.
아, 구독. 뒤에는 먹두리.
네.
야, 먹두리.
그렇게 써요.
나는 이렇게 구독으로 써야 되나? 구독, 구독, 구독.
자, 일단 먹어보게.
난 모자 쓰면 이거 동네 이장인데.
자, 먹자.
<laughs> 이렇게 모자를 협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이거 모자 형 모자 벗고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행복하세요. 괜찮아. 맛있네. 맛있네. 북배 가서 이거 나오면 우린 다른 거 안 가고 이거 아버지하고 나오고, 옛날에 아버지 안 아팠을 때
응,
육회만 몇 번을 갖다
아버지랑 엄청 좋아하시는데.
형, 밥 먹게.
먹고.
어?
<clears throat> 아니, 여기 비벼 먹으면 되니까 밥 줘. 조금만 퍼. 됐어, 됐어.
비비기 힘들단가?
뭐야.
그치? 많이 먹어.
조금만 줘. 아, 그냥 배도 그냥 사각사각하고 진짜 맛있네.
아침에 형이 깎아갖고 썰었어. 잘 있냐? 네가 봐도? 고기를 좀 뚝 도토머니.
콩 하나 그런 건 내가 먹어버려. 따끈따끈한 국물.
아니, 육회 비빔밥이라면서 이 국물 먹으라고 하는 거야?
추운 게,
추우니까 맛있네.
형,
아니, 많이 있더만 이거 조금 있어.
많이 했어. 거기 어르신도 드시라고 하고. 겁나게 있어, 이거. 선우 먹으면 돼, 선우. 형년이 저거 안 먹은다, 이거. 익비연장.
형, 형.
이 세수대를 갖고 와갖고 비벼야지, 이거 참나.
이거 비벼질랑가나 모르겠다.
저 초장 좀 뿌리고 우선 막 비비고 있어봐.
에이, 나 여기다 붙들는다, 그냥. 어찌 생각, 그냥. 그냥, 이렇게 비벼갖고, 이놈 요렇게 해갖고, 그냥 여기에서 이걸 넣어야, 이걸. 너구나고 이걸 넣어야. 허허, 씨. 성출이 밥 비벼질랑가나 모르겠다. 참.
제 거는 참고로 익비입니다, 익비. 그 육회비빔밥집 가보시면 익힌 비빔밥도 있어요.
이런 거 먹을 때는 세수대를 하나 갖고 와야지.
안 되겠네. 너무 쬐맞네.
고기가 맛있으니까 뭐 대충 비벼서 먹어도.
형, 벌써 먹으려고? 비비지도 않았구만. 김도 넣어야 해요.
야, 오늘 날새도 못 비비겠어. 그냥 먹으면서 비벼야지.
김도 넣어야 해요. 잠깐만 기다려. 아, 나는 이거 배추도 썰어 놓으려고 했는데 배추 넣을 사람 없어?
난 안 나.
야, 이거 풀도 많아. 비비지도 아니야.
이 날씨가 추운 게 그런가? 밥이 얼어 얼어.
형, 김 날라갈 수도 있으니까 알아서 수급해.
됐어, 됐어, 됐어.
형,
됐어. 와, 이거 씨. 야, 그냥 이대로 먹어야겠다. 비주얼은 좋은가?
맛있어요?
맛있네.
야, 바람 이렇게 부는데도 아직도 밥그릇이 따뜻하고 막 그래도.
와, 진짜 크네.
아니, 아까는 바람이 안 불더만 갑자기 또 바람이 부네. 응? 뜨거운 국물도 형 식어버렸어.
이거.
아, 그래도 형철이 형은 빨리 먹네. 응.
와. 아. 왜 갑자기 바람이 부냐? 해도 없어지고.
형, 바람 부는 티가 안 나겠네. 이거 모자를 벗었으면 이렇게 흩날려야 되는데,
아, 추워.
그나마 모자 쓰니까 좀 덜 춥네.
아, 머리가 따스면 몸이 덜 춥지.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모자를 써가지고, 아유, 춥다, 야. 좀. 입 좀 닦아.
아, 해 뜨네. 형철이 형 한 5분 기다려야겠어.
왜?
어?
왜?
아니, 먹으려면.
와.
아따, 뻑뻑하다.
이거?
야, 니 말대로 냉국이다, 이건.
응.
와. 아우. 너무 많은데? 와. 닦을 수 없나?
응? 없어, 화장지도 없구만, 뭐.
입 좀 닦아야겠어.
이렇게 닦아요.
오늘은 육회하고 육회비빔밥, 그리고 야는 익혀서 비빔밥 해서 동생들하고 맛있게 아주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행복하세요.
부자 되세요.
뭐드나.
야, 이거 상현. 너 안 먹을 거지?